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8월 14일 토오픽 축구 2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그 유럽 경기 정말 무승부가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무승부가 많이 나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무승부로 짠 거 아닌지 의심될 정도로 무승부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 경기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조합 발송 보낸 거는 아쉽게도 적중 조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로또픽이나 토오픽 없었는데 좀 아쉬운 한 폴락이 있었습니다. 고배당 70배당에서 233번 AC 몬차 이게 저는 정배 승을 봤는데 역배로 나와서 한 폴락이 됐고 정배 조합이나 이런 것들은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로또픽에서도 아쉽게 또 한 폴락 된 것들이 있는데 1000배당이 넘는 것들이 있는데 또 그거 아마 문자 받으신 분이 있으실 텐데 아쉽게 그것도 한 폴락 된 것들이 있습니다. 또 많이 적중 안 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로또폴 같은 경우는 무배당과 역배 위주의 6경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적중이 어렵습니다. 그 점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여기다가 캡처를 안 한 이유는 또 예전에 어떤 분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조작이다 이렇게 해서 그냥 그건 캡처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문자 받으신 분들이 혹시나 구매하신 분이 있다면 한 폴락이라도 여기다가 용지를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의심하는 사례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단 한 번도 보내지 않은 거를 보냈다고 한 적도 없고, 그 다음에 적중되지 않은 거를 적중됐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구매하신 분들 꼭 한 폴락이더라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4번 로리앙과 리옹, 이거는 취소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 397번 트벤테와 에프시타르, 트벤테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라이브스코어 승 77%였습니다. 해외 구매율 무승부 69%였고, 저는 이거 정배 그대로 승, 햄무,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무승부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1.2배당 이렇게 낮은 배당도 무승부가 쏟아져 가지고 굉장히 어제는 어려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401번 아약스와 흐로닝언, 아약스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라이브 스코어도 승 99%, 저도 승 마이너스 2점 했을 때도 핸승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405번 노팅엄포와 웨스트햄, 웨스트햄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두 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입니다. 저는 패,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08번 AC 아작과 랑스, 랑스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이 두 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이거 무승부로 예측했고 무, 헨승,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11번 오세르와 앙제 SCO, 오세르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이 두 곳, 무승부 두 곳이고 라이브 스코어는 역배 쪽 패 48%로 봤습니다. 저는 이거 무승부로 또 예측했습니다. 무, 햄패, 언더. 414번 랭스와 클레르몽, 랭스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이 세 곳, 무승부 한 곳이었고 저는 승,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17번 트루아와 툴루즈, 트루아 AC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패가 둘, 무승부 둘이었고 라이브 스코어도 패 쪽을 바라봤습니다. 역배 쪽인데 뭐 배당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2.42와 2.5니까요. 저는 이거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 무, 햄패, 오버. 420번 마인츠 05와 유니온 베를린, <clears throat> 마인츠 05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 승이 한 곳, 패가 한 곳이었고 라이브 스코어는 이것도 역배인 패 62%로 패로 바라봤고요. 저도 이거 역배로 예측했습니다. 패, 햄패, 오버. 423번 스파로테와 알크마르, 알크마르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패로 예측했습니다. 저도 패, 햄패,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426번 OGC 니스와 알시스트라, OGC 니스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 4군데였습니다. 라이브 스코어는 무승부 52%였고 저는 이거 정배 그대로 승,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29번 첼시와 토트넘, 첼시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두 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이었고요. 라이브 스코어는 역배인 토트넘 쪽을 바라봤습니다. 저도 이거 그 승무패에서는 승과 패 아마 투폴로 잡았을 텐데 하나만 찍어야 된다면 첼시 쪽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알고리즘 점수라든지 상대 전적 이런 걸 봤을 때 첼시가 조금 더 유리해 보여서 승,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32번 카디스와 소시에다, 소시에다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패가 둘, 무승부 둘이었고 라이브 스코어 패 81%였습니다. 저는 이것도 패, 햄패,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435번 바이뮌헨과 볼프스부르크, 바이뮌헨의 낮은 배당으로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습니다. 저도 승, 마이너스 2점 했을 때도 헨승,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어제 또 맨유가 또 4대 0인가 이렇게 졌죠. 완전 또 맹구 역할을 또 했는데 이 개막하고 2연패하고 있습니다. 참 맨유가 이제 어디까지 추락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442번 피오렌티와 크레모네, 피오렌티의 정배고 해 베팅업체 승이 3곳, 패가 한 곳인데 저는 이거 승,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46번 라치오와 볼로냐, 라치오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승부 한 곳이고요. 라이브 스코어 승 90%였습니다. 저도 승, 핸승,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449번 발렌시아와 지로나, 발렌시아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입니다. 저는 이거 무승부로 예측했고요. 무, 햄패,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82번 살레르니와 AS 로마, AS 로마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패가 셋, 무가 한 곳이고요. 라이브 스코어는 패 97%였습니다. 저는 이거 패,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485번 스페치아와 엠폴리, 스페치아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무가 셋, 패가 한 곳이고요. 라이브 스코어는 무 73%였습니다. 저도 이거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 무, 햄패, 언더. 488번 브레스트와 마르세유, 마르세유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패가 셋, 무승부 한 곳이고 저도 패, 햄무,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494번 알메리아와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의 정배고 해외 베팅업체 패가 4군데고요. 저도 패, 햄패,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자, 지금 21경기 정도, 이걸 빼면 20경기네요. 20경기에 대해서 방송을 드렸고, 문자 발송은 제가 2시, 빠르면 2시까지 문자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조합 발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안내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 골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 꼭 저에게 문자 주셔야 됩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문자를 발송할 수 있으니까 골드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저 K리그, J리그가 있는데 지금 또 아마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 분석을 못했는데 이 영상이 끝나고 분석이 만약에 된다면 어제처럼 토토기술사 공식 카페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토토기술사 공식 카페에다가 이렇게 공유를 드렸었죠. K리그, J리그 이렇게 공유 드렸었는데 아쉽게 몇 경기 그래도 어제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 삿포로 비셀고베 패도 맞았고 울산현대 승, 전남 드래곤 무승부, 이와타 우라와 패까지는 맞았고요. 나머지 3경기가 이제 취소됐고, 전북현대가 인천 유나이티드 크게 깨지면서 틀렸고, 부천 서울 이랜드는 햄패가 맞았고요. 안산그리 광주는 무승부가 나오면서 틀렸는데, 어제 그래도 K리그 J리그는 적중률이 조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리그는 하고 있는데 좀 반타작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이렇게 공유를 할 테니까요. 카페 가입 안 해주신 분들은 또 카페 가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